안녕하세요. 인제 효산입니다. 오늘이 5월 19일. 벌을 이래 키우다 보면은 이 무왕군이 많이 생기죠. 지금 요게 이제 5월 초에 왕대까지 건설이 됐는데 어떻게 여왕이 출타를 하다가 망실이 됐는지 무왕군이 됐어요. 분봉도 못하고 그냥 이 상태로 가갖고 여왕을 투입하면은 채밀군으로는 운용하지만은 요걸 이제 벌을 일벌 산란이 들어갔기 때문에 벌을 털어가지고 계량통에다가 옮겨가지고 이제 왕대를 이제 지금 분봉철이니까 이 주변에 이제 뭐 왕대가 여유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대를 이제 여기 이제 주입을 해가지고 한 통을 살려가지고 이제 7월 달이면은 이제 또 이 변성 왕대로 이제 분봉도 좀 할 수 있으니까 통고 이 무왕군을 이제 살리는 걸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좀 뭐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이래 맨날 뭐 벌 이래 뭐 이런 거보다는 요런 진짜로 현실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기술들을 배우셔야지 뭐 다 똑같아요, 벌 키우는 거는. 근데 이제 그 방법을 제가 이제 일러 드릴 테니까 아마 무왕군이 생기면은 그냥 뭐 왕대를 자꾸 찔러 넣어주고 이러는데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여왕을 넣어줘도 잡아내버립니다. 여기 일벌 산란하는 놈들이 몇 마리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여왕 노릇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 그러니까 자꾸 넣어줘봐야 실패만 하고 시간만 자꾸 흘고, 안 그러면 벌 털어버리든가, 털어가지고 다시 이 자리에 갖다가 놓으면은 벌이 다 모이니까 그 모이는 걸 갖다가 이제 다른 데다가 약군에다가 다 지원을 해줘도 괜찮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벌 양도 좀 되고 하니까 요놈을 이제 살려, 벌이 좀 괜찮은 벌이 재려버리고, 그래서 요 벌을 살려보려고 살리는 기술인데 제가 이제 요 방법을 같이 드릴게요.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은 요거 이제 4매상 이제 계량벌통입니다. 4매상인데 미니 이제 190 소비를 집어넣으면 10개가 들어가고 390 소비를 집어넣으면은 4장이 있는데 4매가 들어가요. 여기 이제 통이 작은 통이니까 여기 있는 벌을 갖다가 이쪽으로 옮기는데 어떻게 옮기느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소비가 요 가운데 그 먹이장 양쪽으로 공소비, 그 다음에 사양기, 격리판 치고, 그 다음에 화분떡을 요렇게 해가지고 자그마하게 가지고 하나 덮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비닐개포를 뒤에까지 다 내린 거예요.
그 다음 보온 덮개, 아직은 여기 추워서 보온 덮개를 한 번 더 써야 됩니다. 보온 덮개, 그 다음에 면포. 그래가지고 뒤로 완전히 이렇게 딱 넘겨 가지고 딱 공간을 최대한, 그 다음에 이제 소비를 넣어주면서 한 칸씩 짝짝 이제 늘어나면 여기까지 만상벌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걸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해놔 놓고 덮어가지고, 잠깐만요. 아, 이거 뭐 혼자서 이게 뭐. 요런 세팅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요 벌통에 있는 방향, 위치 똑같은 자리에다가 요걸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이 벌통은 저기 거름템이 한 15m, 한 20m 정도에 가갖고 이 대박을 전부 다 해체를 해버릴 겁니다. 벌을 털어가지고 거기 크게 늘어나 놓으면은 거기 벌이 전부 다 이제 이쪽으로 이제 회계를, 이 통으로 이제 회계를 다 하는 거죠. 다 와요. 다 오는데 단지 이제 여기 이제 숯벌이 있으니까 숯벌을 잡아내잖아요. 숯벌을 잡아내려니까 여기 이제 출입구를 갖다가 이 3.69 그냥 1벌만 돌아다닙니다. 3.69를 갖다가 이렇게 탁 막아가지고 1벌만 들어갈 수 있게끔 하고, 1벌 산란하는 놈도 여기 못 들어갑니다. 숯벌하고 그냥 숯벌하고 1벌 산란하던 놈은 만약에 이제 자기가 와도 여기서 다 죽어, 이 앞에서 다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오후쯤 돼가지고 딱 여기 이제 벌이 자리를 딱 잡고, 그럼 내일쯤 돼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왕대를 하나 따가지고 여기 아니면 여기 개랑토 여기도 190짜리 지금 이제 분봉열이 받아가지고 왕대가 있으니까 여기 소비를 하나 갖다가 봉판하고 소비하고 있는 걸 갖다가 하나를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왕 깨어나면 바로 정상군으로 교미 나갔다가 오늘 정상군으로 회복이 됩니다. 지금 여기도 벌이 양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유, 벌량도 지금 많고, 지금 일벌 산란이 들어가면은 이 벌들이 좀 까매집니다. 우리는 이제 보면은 아, 이게 무왕군이다. 지금 화분도 지금 잘 들어가요. 이 화분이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은 일벌 산란을 해놨기 때문에 유충이, 숯벌들이 유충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싹 다 골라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거는 이제 써먹을 게 없어요. 벌만 싹 빼내 가지고 쓰고, 물론 이 위에 이제 먹이장이, 공먹이장이 한두 장 정도 지금 남아 있을 거인데, 이 위쪽으로 그거는 이제 대박 분봉군 수용할 때 위에 한 칸 정도 올려 가지고 밑으로 대박 3개 달아 가지고 분봉군 수용하는 데 쓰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제 그런 팁을, 이런 거를 많이 아셔야, 벌을 손해를 안 보고 망해가는 벌도 살릴 수 있는 거죠. 무조건 분봉하고 뭐 이런 거보다는 그런 쪽을 조금 신경 써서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는 이제 이 분봉철에 봄벌 관리하는 거, 뭐 소문 조절하고 뭐 이런 여왕 뭐 이 관리하고 이런 것도 제가 또 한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인공 분봉을 원래 좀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아마 요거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은 요 한 6월 말에서 7월 초에 요걸 가지고 이제 인공 분봉을 두 통이나 세 통 정도 만들 겁니다. 그때 아마 인공 분봉 하지. 저는 뭐 인공 분봉 이거 하는 게 없으니까 전부 다 이 자연 분봉으로 그냥 다 가는 거니까, 예, 그렇게 한번 기회가 생기면은 한번 테스트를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오늘 요걸 이제 요 벌통을 그 자리에 놓고 요 벌통을 저기 쓰레기통에 가갖고 저 밑으로 내려가 갖고 딱 해체를 다 해버릴 겁니다. 한 칸씩 한 칸씩 잘라 가지고 탁 늘어놔 놓고, 그러면 이제 빠져나가 가지고 전부 이제 벌 해결을 해 가지고 여기 들어오는 거를 나중에 이제 영상을 또 한번 올릴게요. 예, 감사합니다.